그쵸?
강물의 실력을 보여주고 仕方ない。
이러면 되잖아. 그쵸?
상대해줘.
이러면 되지.
ラムに任せなさい。
아니, 해결됐네.
エルフー
<laughs> 람을 탱 세우자. 안녕하세요, 꾸무꾸무입니다. 오늘은 이번주 시련의 전당 보스인 마신 메르세데스를 2인 파티로 공략하는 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시련의 전당 try 대상이었던 니르가를 2인으로 시도하니까 이번에도 2인 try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람입니다. 람 스펙 자체는 지난 니르갈 공략 때하고 변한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속도를 최대한 줄이고 그만큼 공치피에 투자하는 스탯입니다. 핵심은 공치피를 최대한 늘리는 것이니까 오른쪽 장비 스탯은 목걸이는 치명피해, 반지는 공퍼, 신발 역시 공퍼가 필요할 것 같아요. 람을 기용하는 이유는 이번 시련의 전당 옵션이 마도사 영웅의 공격력 30% 증가, 방어력 30% 증가, 최대 생명력 30% 증가가 있으니까 마도사의 메리트를 최대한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체 공대 버프도 있어가지고 그로기 타이밍에 뜰을 노리기 꽤 괜찮은 캐릭이에요. 근데 만약에 혹시나 체르미아가 있으시다면은 람하고 딜이 비슷하거나 더 잘 나오니까 가지고 계시다면 꼭 사용 추천드릴게요. 체르미아 같은 경우에는 평타의 확률로 추가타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체르미아 혹시 있으시면은 그쪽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릴리아스입니다. 일단 제가 장비를 다 벗어나가지고 사용했던 장비하고 가장 비슷하게 일단 맞춰놨는데요. 이번 릴리아스 스펙은 속도를 최우선시했고 그 다음으로 생방에 투자한 타입입니다. 속도는 일단 자기가 올릴 수 있는 최고 속도를 올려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스탯을 생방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phase 진입하는 것까지 생각하셨다면은 도발을 맞추는 용도로 여기에 적중 45% 이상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phase의 저항이 60이니까 그 정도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발을 사용하신다면은 그로기 진입 시에 보스가 가지고 있는 디버프가 한 턴씩 감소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그로기 상태 진입 직전에 도발을 걸어가지고 2턴 도발인 상태에서 막타를 쳐주시는 게 최대한 딜을 넣기에 좋아요. 릴리아스를 기용하는 이유는 이번 시련의 전당의 유리한 특징이 침묵, 도발, 지정 도발 상태의 보스가 받는 피해량이 75% 증가하는 게 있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면은 2턴간 지속되는 침묵, 도발, 지정 도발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로기 진입 시에 필요하겠죠. 2인 파티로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제 협공까지 필요한데 이런 포지션에 릴리아스가 딱 어울리는 캐릭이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나 지휘관 릴리아스가 출시되었더라도 소울번 없이 도발 2턴을 확보할 수 있고, 혹시나 모를 디버프 해제를 생각한다면은 지휘관 릴리아스 대신에 기존의 석양 릴리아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어차피 시련의 전당에서는 소울번 사용을 못하기도 하고요. 그래도 협공 생각하면은 지휘관 릴리아스를 대체 캐릭으로 사용하는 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캐릭터 소개였고요. 이어서 이번 마신 메르세데스 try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공략은 정석 공략은 아니고 한번 재미로 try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라는 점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꾸바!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아이, 해결이 됐네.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 이쪽으로.
<laughs> 아, 이러면 되지. 됐네. 앞에 있는 애가 탱을 더 잘해요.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laughs> 앞에 있는 애가 탱을 더 잘해. 예, 이렇게 갑시다.
먼저 시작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도발 걸고,
나는 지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턴이 더 빨리 올 거란 말이지? 그쵸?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
이러면 되잖아.
仕方ない。
그쵸?
상대해주지.
이러면 되지.
ラムに任せなさい。
아니, 해결됐네.
エルフー
<laughs> 람을 탱 세우자. 아하, 이러면 됐다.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아이, 문제 해결. 아, 그래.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
릴리아스가 전방에 있으니까 이게 약간 좀 그랬던 거네.
ラムに任せなさい。ラムの実力を味わいなさい。
먼저 시작하겠다.
仕方ない。
40만씩 나오죠?
상대해주지.
그래, 얘가 왜 딜이 안 나오나 했어.
ラム逃げない。来なさい。
내가 돕지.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그리고 한 번 더. 됐네. 아이, 왜 뒤에 거 치니?
간만에 실력 아직 멀었다. 먼저 시작하겠다. 공격하라.
ラムに任せなさい。
<laughs> 아이, 왜 뒤에 거 쳐?
始める。
앞에 거 치라고, 이 자식들아. 아이, 왜 저 뒤에 거 치냐고. 아니야, 아니야. 쫄, 쫄, 쫄. 그렇지. 좋았어. 힐은 알아서 될 거예요.
ラム逃げない。
여기도 그냥 평타 쳐줍니다.
이걸로
아, 도발 저거. <laughs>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
이슬을 써도 돼.
승리를 향하여.
여기서 이제 관리를 좀 해줘도 돼. 그치. 앞에 람이 잘 맞죠? 이러면은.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仕方ない。
람이 잘 맞아. 좀 이따 쓰자, 이제. 이제는 좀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쫄.
상대해주지.
잘 맞춰요.
아퍼. 람, 잠만, 쫄, 쫄. 쫄, 람을 쳐줘, 람을.
먼저 시작하겠다.
일단은 평타 한 대만 남겨놓읍시다.
ラムに任せなさい。
평타 한 대 정도 남겨놓자. 아니, 뒤에 걸 치지 말라고 쫄들아.
ラムに任せなさい。
그냥 평타로 죽이고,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평타로 일단 죽여. 오히려 이게 더 좋아. 그리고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아직 멀었다.
도발을 한번 걸고, 그 다음에 삼스를 써.
ラムは逃げ ない。すべて。
좋아요.
もう手遅れ。
이러면은 딜이 좀 나오지.
먼저 시작하겠다.
그렇지. 오히려 딜탐이 나온다. 좋았어.
이쪽으로. 상대해주지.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
아이, 뭔 도발이 삥나요.
ラムに任せなさい。
안 나, 안 나.
ラムの実力を味わいなさい。
오케이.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줄게.
평타.
먼저 시작하겠다.
좀 더 딜탐 나온다.
始めるわ。
그리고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줄게.
750만 잘하면은 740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앞에다 쏴, 앞에다 쏴. 뒤 말고 도발을 걸어봐.
나는 지지 않는다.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다.
그리고 그냥 때려봐.
ラムに任せなさい。
750만 뚫자. 그렇지, 그렇지.
ラムは逃げないわ。
쫄몹은 그냥 얘가 람이 상대해준다. 750만 뚫었다. 그렇지, 그렇지.
즉, 상대해주지.
그렇지.
이쪽으로.
750만 뚫었어요. 아, 아퍼. 아퍼, 이 자식들아.
ラムに任せなさい。
이거 삼스 쓰면은 뺏기잖아.
はっ。ラムの実力を味わいなさい。
그냥 삼스 씁시다.
避けられるはずがない。風よ。
삼스 쓰고 공증대. 예, 제젤이랑 냥클 동원하는 택틱이 있더라고요. 아, 근데 공증, 아, 여기 아닐 때도 뺏어가? 조금 그런데? 브론즈 원대장님 어서오세요. 꽉꽉.
これで終わりなのかし。
오케이. 750만. 내일 영상 업로드 할 거 나왔다.